자, 제가 한 가지 좀 재밌는 얘기 한번 해볼게요. 냉전 시대가 끝났잖아요. 냉전 시대가 끝나고 신냉전 시대다 뭐 이런 말이 있죠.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냉전보다는 게릴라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작은 나라, 작은 나라들, 작은 그룹들이 미국을 갖다가 공격한다든가 아니면 뭐 지역들, 어떤 지역을 공격한다든가 이런, 그러니까 어떤 큰 나라와 큰 나라 사이의 대결 구도가 아닌 미국 아니면 민주주의하고 아니면 뭐 기독교와 어떤 작은 단체들. 그러니까 냉전 시대에는요, 뭐 Soviet Union이라고 하잖아요. 러시아죠. 소련이죠, 소련. 소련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가난했으니까 중국이 뭐 90 몇 년도에 WTO인가요? 거기에 가입하고 나서부터 좀 성장했지, 사실은 원래 옛날에는 좀 가난한 나라였거든요. 핵폭탄을 가지고 있었더라도. 그래서 미국과 소련이 대결 구도에서 냉전 시대였는데, 그리고 공산주의, 뭐 민주주의 이런 식으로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영화를 보면요. 아, 지금 제가 얘기하려는 게 한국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한국하고 관계된 거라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냉전 시대 영화가 아주 많았어요. 냉전 시대. 여러분들 재밌는 Twilight Zone이라는 영화 아세요? Twilight Zone? 아시죠? Twilight Zone은 뭐 그거죠. 해가 딱 질 때쯤 될 때 그때를 갖다가 Twilight Zone인데, 아주 뭐 신비한 느낌이 들어서 Twilight Zone. 그러니까 신기한 현상 뭐 이런 거 갖다가 Twilight Zone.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걸 갖다 Twilight Zone인데, 사실 twilight라는 게 한 뭐 해가 질 때쯤 될 그때를 갖다가 이제 Twilight Zone이라고 그러죠. 근데 하여튼 그 영화가 있었어요. 미스테리 영화 시리즈가 지금도 가끔가다 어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인기 많았어요. 그러니까 신기한 거 있잖아요. 신기한 거. 우리가 이해 못하는 재밌는 걸 재밌게 만들었다 이거죠. 1편, 1편, 한 편 한 편씩. 뭐 엑스파일스하고 비슷한 거 같은 느낌이 들죠. 그 냉전 시대 영화가 거기서도 나왔는데, 심지어 어떻게 나왔냐면요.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그러니까 소련에서 미사일을, 핵폭탄을 쏜 거죠. 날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끝장난 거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뭐 당연히 그쪽에서 날라오니까 야 그럼 쏴라 그래서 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구가 끝난 거죠. 이제 러시아에서는 미국으로 날라오고, 미국에서는 이제 러시아 쪽으로, 그러니까 소련 쪽으로 핵미사일을 쏜 거죠. 그래서 조만간에 이제 한 뭐 10분, 20분, 그 시간은 모르겠어요. 한 30분 걸리려나? 20, 30분 안에 이제 오는 거예요. 근데 어떤 가정의 어떤 남자가, 그냥 평범한 남자가 어떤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번개를 맞았는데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이 사람이 초능력을 갖게 돼요. 초능력. 시간을 멈추는 이제 그래서 이 사람이 항상 스탑 하잖아요. 멈춰 그러면은 모든 게 멈춰. 시간이 멈추고 다 멈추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마 스트레스, 인생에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아 씨발 진짜 정말 짜증나요, 조용해! 하는 순간 이제 모든 게 조용해졌다, 이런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걸 이제 즐겁게 썼어요. 사용했어요. 뭐 백화점에 가서, 예를 들면 저 같으면 이제 백화점 가서 스탑 하고 나서 이제 물건을 갖다 옷을 입고 밖에 나가서 그 다음에 이제 움직여라 그러면은 뭐 누가 알아요? 제가 옷을 훔쳤는지 모르잖아요. 또 은행 가가지고 스탑 하면은 사람들이 다 멈추는 거예요. 시계도 멈춰요, 시계도. 그러니까 거기는 시계도 멈추고 다 멈추는 거예요. 죽지는 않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서 뭐 돈을 꺼내오고, 마누라가 막 잔소리를 하면 또 스탑 해가지고 또 멈추게 하고, 아이들이 시끄럽다 그러면 멈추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재밌게 그걸 이용했다 이거죠. 뭐 즐겁죠. 완전 슈퍼파워를 가진 거니까. 그런데 이 영화에서는 특이한 게 이제 핵미사일이 날라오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안 되겠다 싶어서 멈춰 한 거예요. 스탑을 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이 자기 이제 집 밖을 딱 쳐다보니까 그 사람이 사는 곳이 어딘지 모르는데 하여튼 집 밖을 쳐다보니까 핵무기가, 핵미사일이 자기 집 위에, 천장 위에, 그러니까 하늘 위에 뭐 100m, 200m, 300m 위에 지금 떠 있는 거예요. 떠 있는 상태에서 이 사람이 멈춰 한 거죠. 멈춰. 그러니까 모든 세상이 멈춰버렸어요. 핵미사일도 하늘 위에 지금 달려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영원히 이 사람은 영원히 자기 혼자 조용한 세상, 시간도 안 가고 조용한 세상에서 살아야 된다. 뭐 이런 그 황당한 내용의 그 냉전 시대에 나올 법한 그런 내용의 그 스토리가 있었죠. 또 그리고 우리 뭐 숀 커너리에서 나오는 뭐 있잖아요. 10월, 빨간 10월인가 빨간 10월달 있잖아요. Hunt for Red October라고 하던데 하여튼 그거 있고 뭐 냉전 시대 영화들이 아주 많죠, 사실. 인기가 있었어요, 인기가. 러시아 스파이도 있고 소련 스파이, 독일 뭐 나치 뭐 많았죠. 그러니까 서독, 그때 당시에 동독이죠. 동독하고 소련하고 뭐 그런 쪽으로 많았는데, 그러니까 서두가 길었는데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냉전 시대에는 사람들이 협박을 느꼈단 말이에요. 아니 좀, 그리고 헐리우드에서 영화를 만들면은 그게 팔려 나갔어요. 있을 법하거든. 왜냐면 소련? 미국? 싸우면 어떻게 좀 지구가 망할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최근에 헐리우드에서 몇 년 동안 헐리우드에서 최근에 이런 영화가 있어요. 신냉전 시대 해가지고 지금 뭐 트럼프 새끼가 유엔에서 막 개소리를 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신냉전 시대를 이용해서 영화를 찍는 사람이 있어요. 북한이 어느 날 갑자기 백악관을 공격했다, 뭐 이런 내용이라든가, 뭐 제임스 본드가 북한을 갖다 공격한다든가 이런 거 있었잖아요, 사실. 하여튼 북한이 뭐 미국 본토를 공격한다든가 이런 내용의 영화가 있습니다. 제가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영화들은 B급도 아니고 C급도 아니고 한 D급 정도 되려나? 정말 인기가 없어요. 아예 인기가 없다 이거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영화가 너무나 황당하잖아요. 영화가 너무나 황당하면 이게 씨발 SF인가 공상과학인가 우주적인 뭐 판타지인가, 예? 그게 사람들이 구별이 안 되는 거. 이 북한이라는 나라는 있지 사실. 미국이라는 나라도 있고 백악관도 있고 미국 땅을 갖다 북한이 공격을 하고 뭐 핵폭탄을 쏘고 그래? 그런 게 있지, 맞지? 그런데 이게 가능할까? 예, 가능하냐 이거죠. 미국 사람들이 일반적 느낌으로 불가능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제가 아니면 대학교의 청년이야. 아주 운동을 엄청나게 잘해요. 싸움도 엄청나게 잘해요. 공부도 잘하고. 근데 이 청년이 키가 한 180, 190 정도 되는 청년이 있는데 유치원의 어린아이가 한 뭐 유치원 유아 한 두세 살짜리 어린아이가 있어요. 근데 옆에서 동네에서 막 시끄럽게 저 애기가 저 대학교 청년을 갖다 칼로 찔러 죽인대 막 이러는 거야. 너 그래서 너 방탄복 입어라. 헬멧 쓰고 돌아다녀라. 그 바지는 두꺼운 거 해라. 뭐 장화를 신어라. 장갑 끼고 다녀라. 뭐 망치 좀 사라. 칼 너도 연장도 준비해라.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럼 대학교 아이가 두 살, 세 살짜리 어린아이가 나를 칼을 들고 나를 찌른다? 공격을 한다? 그러면 그냥 그 사람이 미친 사람이 생각하겠죠. 그런 말을 퍼뜨린 사람이. 아, 저 사람 미쳤구나. 병원 가야겠구나. 그리고 경찰에 신고하든지 하죠. 누구도 안 믿는다 이거죠. 지금 북한이 미국을 갖다 공격을 한다, 뭐 별짓을 다 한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할 수 있죠. 어린아이가 저 길을 걸어가는데 어린아이 갑자기 내 다리를 콱 물 수 있죠. 어린 애기가. 그럼 제가 툭 머리를 탁 치면서 이 새끼야 왜 그러는 거야? 어? 아무리 고기가 먹고 싶어도 씨발 다리를 물면 돼 아저씨 다리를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냥 그렇다고 제가 데미지를 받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상식적인 사람들이 미국의 모든 영화 산업이 발전한 나라에서 영화가 자신들의 역사이고 영화가 자신들의 취미이고 문화고, 예? 전통이고 다 그런 나라에서 미국은 나라에서 북한이 미국을 공격했다, 북한하고 미국하고 전쟁을 한다, 이런 영화가 전혀 인기가 없다 이거죠. 그 말은 무슨 뜻이냐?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는다. 심지어 판타지도 안 된다. 공상과학도 안 된다. 그 말 자체가. 그래서 인기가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구냉전 시대에는, 신냉전이 아니라 구냉전 시대에는 왜 그런 영화들이 인기가 있었을까? 가능하다 이거죠. 저쪽 동네, 저쪽 남쪽 동네 대학교 2학년짜리가 있는데 키가 크고 싸움도 잘한대 걔가. 근데 서울에 있는 제가, 저도 키가 크고 싸움도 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소문을 퍼뜨리는 거야. 그러면은 가능성은 있잖아요, 일단은. 걔도 키가 크고 저도 키가 크고 그 아이도 대학생이고 저도 대학생이고 둘 다 싸움을 잘하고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일단은. 크기가 비슷하니까. 그런데 북한이라는 존재하고 당연히 소련하고 미국하고 그 미사일 핵폭탄 터뜨렸습니까? 안 터뜨렸어요. 전쟁 안 했다니까. 결론은 전쟁은 안 했어요. 무기만 팔아먹었지. 그런데 공포 조장만 했죠. 근데 지금 현재 북한이 미국과 전쟁을 한다? 단독으로? 북한과 같이 싸운다? 이거 자체가, 그럼 제가 동네에서 그렇게 소문이 나가지고 씨발 정말 짜증나네 그러면서 달려가서 유치원인데 뭐 유아원이 가가지고 2살짜리 애기를 갖다가 존나 깠어요. 두들겨 팼어. 발로 밟고. 이 새끼 네가 나를 죽이려고 그랬다며 그러면서 칼로 찌르고 좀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미친놈이죠. 저는 정신병자고 살인자고 그러니까 교도소에 가가지고 무기징역이나 사형을 받든지 다른 나라에 갔으면 200년, 300년 교도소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현재 뉴스에 나와 있는 북한에서 어쩌고저쩌고 씨발 막 공격을 한다, 미국을 공격한다 한다더라, 뭐 핵폭탄을 쏘겠다, 이런 공포가 있단 말이에요. 이걸 믿는 사람들은 영화 자체를 갖다가 B급, C급, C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C급, D급도 좋아하고 A급은 이해를 못할 거야 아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냉전시대 영화, 냉전시대 구소련과 미국과의 전쟁이라든가 가상전쟁 이런 스파이 놀이 이런 거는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레벨이 비슷해서. 그러나 지금 신냉전시대라 하는 곳에서 미국과 북한의 전쟁 뭐 이런 시나리오 자체는, 영화 자체가 인기가 없는 이유가 미국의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또 그리고 미국이 가서 직접 가서 막 주먹. 그런데 트럼프 같은 미친놈은, 진짜 정말 미친놈은 북한에 가서 막 주먹으로 막 깔 수도 있다 이거죠. 전쟁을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냥 진짜 유치원 찾아가서 애들 까는 거야. 너 나 공격한다며. 그러면서 까는 거죠. 그런 소문을 믿고, 아니면 소문을 지가 퍼뜨리고 지가 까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트럼프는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돈을 아주 많이 번 사람이에요. 돈을 많이 번 사람인데 멍청한 사람이 아니죠. 미친 사람이 아니지. 미친 척을 할 뿐이겠지. 그렇죠?
돈이 아주 많은데 이병철이가 아주 돈이 부자였는데 그 사람이 미친 사람인데 돈을 벌었겠어요? 아니죠. 어쩌면 어느 순간에 미친 척, 어느 순간 바보인 척, 어느 순간에 순진한 척 그런 거 한 것뿐이지 그 사람이 머리가 좋았겠죠. 그러니까 돈을 벌었겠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미친 척, 별 이상한 짓을 하지만 뒤로는 그 이익이 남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다 이거죠. 유치원생을 갖다 그 유치원생 뒤에 누가 있습니까? 예를 들면 경찰이 없어요. 유치원생 뒤에 누가 있어요? 엄마 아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는 그럼 가만히 있어요? 그 새끼를 죽이든지 아니면은 경찰을 부르든지 하겠죠. 근데 그 엄마 아빠가 누굽니까? 북한의 엄마 아빠. 소련, 러시아하고 중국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중국하고 러시아가 맨날 뭐 반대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전쟁 시나리오든가 뭐 영화를 찍더라도 러시아하고 중국이 가담이 됐다면은 약간 좀 스토리는 그럼 어쩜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냉전 시대도 아닌 시대에 미국과 뭐 북한하고 전쟁이다 이런 것 자체는 인기가 없다 이거죠. 미국에서도 인기가 없어요. 그런 것 자체가. 실제로 미국 사람들이 그러면 공포를 느끼고 그런 영화를 보면서 와 씨발 벙커라도 지어야겠다 큰일 났다 막 이런 사람도 있느냐. 북한에 대해서 공포를 느껴서 집에다 벙커를 짓고 하느냐. 그러진 않는 거죠. 그러나 냉전 시대는 그런 이제 벙커도 집에다 벙커도 짓고 뭐 쉘터도 만들고요. 그리고 음식도 뭐 저장하고 이런 사람도 있긴 있었어요. 그때는 레벨이 비슷하니까. 그게 갑자기 떠올라서 냉전시대, 신냉전시대 북한하고 미국하고 전쟁하는 그런 D급 영화를 <clears throat> 제가 발견하고 나서 한번 봐야겠어요, 나중에. 발견하고 나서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야, 이게 지금 하는 말이 개소리다, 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까지였습니다.